오늘 주신 말씀 요한일서 2장 15절 17절 말씀을 가지고 가짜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신앙은 믿음을 말하죠. 믿음이 뭐냐? 히브리서 11장 1절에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자, 믿음이 뭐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 근데 우리는 바라는 것들의 실상 하면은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것, 그게 믿음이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믿음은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이 그대로 현실로 이루어지는 그 실상이 바로 믿음이다. 이렇게 믿게 되고 또 그렇게 믿음 생활을 하고 있죠. 여기서 이 가짜 믿음이 나옵니다. 기복과 신비와 번영과 그런 가짜 믿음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한글 개역성경이나 개역개정성경 모두가 이 원어의 본래 의미를 무시하고 이 말씀을 잘못 번역해가지고 한국교회 신자들이 모두가 가짜 신앙생활을 하도록 만들어 버린 겁니다. 자, 회개하지 않은 신학교수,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회개하지 않은 신학교수, 지식만 가지고 신학교수가 된 사람들, 또 회개하지 않은 총회장들, 교단장들, 또 회개하지 않은 기독교 출판사 사장들, 그들이 성경을 번역한다고 하면서 이 제밥에만 눈이 어두워가지고 시간을 좀 두고 정말 기도하면서 성령 받아가지고 한자 한자 정말 피와 땀을 흘리면서 이걸 번역을 해야 되는데, 그냥 먼저 번역한 그대로 그냥 복사해가지고 짜집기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번역을 해보니까 이런 그 엉터리 같은 번역들을 많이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그들 속에 교묘하게 사단이가 역사해가지고 이 성경 말씀조차도 사단이가 이용하도록 그리고 오염을 시켜 놓은 겁니다. 자, 히브리서 11장 1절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라는 문장을 헬라어 원어 성경에서 πίστις εἰμι ἐλπίζω ὑποστάσις. πίστις 하는 건 믿음이라는 단어고, εἰμι 하는 거는 동사 is, 이다 이런 뜻이고, ελπίζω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그 구원과 또 거룩한 마음으로 구원을 바란다 그런 의미예요. 그런데 이 엘피조를 그냥 바라는 것들 이렇게 그냥 해놨어요.
그냥 내가 바라는 것이 아니고 성령이 내 속에 들어와가지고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는 것, 기쁨으로 기다리는 것. 그래서 성령 충만한 상태에서 기쁨과 확신 가득한 마음으로 구원을 기다리는 것. 이게 이제 엘피조예요. 이게 그냥 바라는 것, 내가 바라는 것을 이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실상으로 번역된 후포스타시스라는 단어, 후포스타시스. 이 후포스타시스는 실상이라는 의미보다는 보증, 약속, 실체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바라는 것들이 실상이라는 그 말씀 원문대로 번역을 하면 믿음은 하나님께 설득당함으로, 피스티오는 내가 믿는 믿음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설득하는 믿음, 설득당하는 믿음. 그래서 그 주체가 내가 아니고 하나님이 주체입니다. 성령과 예수님이 말씀이 주체가 되는 믿음. 그게 피스티오예요. 그걸 인본주의적인 믿음으로 그냥 믿음은 바라는 것의 실상 이렇게 번역을 해놓으니까 여기 온갖 그 가짜 믿음들이, 잘못된 믿음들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은 하나님께 설득당함으로 하나님의 보증과 약속과 실체를 기쁨과 확신 가득한 마음으로 기다리며 구원되는 것이다. 이게 믿음은 바라는 것의 실상이라는 우리 한글 개역 성경에 번역된 이 내용의 원문 내용의 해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은 내가 바라는 것들이 실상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하나님 나에게 바라는 것에 설득당해가지고 하나님의 보증과 약속과 실체를 기쁨과 확신 가득한 마음으로 기다리다가 회개해서 죄 사함 받고 성령 선물을 받아가지고 구원되는 것, 이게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은 하나님께 설득당한 믿음을 가지고 그 말씀을 믿고 살다가 오직 말씀을 의지한 채 죽어간 인생들이 구름같이 허다하다라고 기록을 해놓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요즘은 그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이 자신의 성공, 기복, 번영에 영광을 짜집기 해가지고 그것을 신앙이라고 떠벌리고 돌아다니는 그런 목사들, 또 간증한다고 다니는 장로 권사 집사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요즘은 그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이 가짜 신앙을 진짜로 이렇게 각식을 해가지고 가짜가 진짜처럼 돼버리는 그런 세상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간증을 들어보면은 모두가 기복과 신비와 번영을 부추기면서 말씀과 성령까지 이용하며 자신의 배만 채우고 자신의 영광만 가로채면서 다니고 있는 것입니다.
자, 양의 탈을 쓴 늑대처럼 의의 탈을 쓴 그 죄인들이 난무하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겁니다. 자, 사울이라는 사람이 바울이 되기까지 그가 걸어간 그 믿음의 그 신앙 그 생활을 우리가 이렇게 살펴보면 그가 저지른 만행, 믿음의 이름으로, 신앙의 이름으로, 율법을 지키고 말씀을 지킨다는 이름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이고 얼마나 많은 사람을 핍박하고 괴롭히고 뱃눈을 굴리면서 돌아다녔습니까? 그러다가 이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가지고 꼬끌라져가지고 회개해서 죄 사함 받고 성령 선물을 받아가지고 이제는 말씀의 통치를 받는, 나는 매일 죽노라 하면서 배설물처럼 자기를 여기고 또 죄인의 괴수로 여기면서 사망에 빠진 몸으로 여기면서 매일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이 죽이고 나는 죽고 오직 말씀과 성령을 따라 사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의 그 역사를 보면은 참 이렇게 참 믿음이라는 것이 그 열심 있는 게 믿음이 아니고 또 열광주의가 믿음이 아니고 또 이 뭐 옳고 그르고 따지고 의를 행한다고 하는 게 믿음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참 진짜와 그 가짜를 구분하는 것, 믿음의 진짜와 믿음의 가짜를 구분하는 것은 이 성경 전체에 기록된 이 따바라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의 말씀, 로고스의 말씀, 성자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 그 말씀을 믿고 따르느냐, 아니면은 내 생각, 내 감정을 가지고 말씀조차도 내가 편리한 대로 해석해가지고 내 주장, 내 고집을 관철시키려 하느냐, 여기에 따라서 진짜 믿음과 가짜 믿음이 분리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만 이 가짜 믿음 생활을 청산하고 이 진짜 믿음 생활을 하다가 다시 오시는 주님을 기쁘게 만날 수가 있을까? 자, 첫 번째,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자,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 두 가지죠. 이 세상, μὴ ἀγαπῶ τὸν κόσμος라는 단어를 씁니다. μή는 no, not라는 그런 뜻이고, ἀγαπάω는 우리 뭐 아가페 그 사랑, 러브, 사랑이죠. τον은 이제 정관사 the, 그, 코스모스는 월드, 이 세상을 말하죠.
근데 이 월드의 코스모스의 세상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 세상, 뭐 지구촌 이런 의미가 아니고 세속 질서, 이 코스모스는 경건하지 않은 무리, 하나님으로부터 소외된 무리, 이게 바로 코스모스의 세상이에요. 마귀의 통치를 받는 세속적인 사람들, 그 모임, 그게 코스모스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사랑하지 말라. 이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 이 코스모스를 사랑하지 말아라. 세속 질서, 마귀가 왕노릇하는 이 세속 질서를 사랑하지 말아라. 또 세상에 있는 것들은 뭐예요? 세상에 있는 것들, μὴ ἀγαπῶ τὸν τά라는 단어를 써. 타라는 것은 세속 질서 속에 있는 것들, 마귀의 통치하에 있는 것들. 그래서 그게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그거를 사랑하지 말아라. 그래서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말라 명령하는데, 여기에 ἐπιθυμία나 뭐 φιλία나 στοργία나 이런 단어를 쓰지 않고 ἀγαπάω라는 단어를 썼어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사랑하되 하나님처럼 사랑하지 말아라. 이 세상을 ἀγαπάω로 사랑하지 말아라. 하나님만 우리가 ἀγαπάω로 이렇게 사랑을 받고 사랑을 해야 되는데 그 사랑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사랑하지 말아라. 이런 의미가 오늘 본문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진짜 믿음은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않는 것이 진짜 믿음입니다. 이 세상, 뭐가 그래 세상 이 질서, 이 조직, 뭐 정치 조직이든 뭐 어떤 그런 인간관계 조직이든 뭐 교회, 뭐 교단의 조직이든 그 뭐가 그 의미가 있습니까? 거기다 왜 생명을 겁니까? 그리고 자기가 믿음이 좋다고 그래요. 예. 그건 이미 하나님과는 상관이 없는 가짜 믿음 생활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 자체가 가짜인 것입니다. 말씀을, 로고스와 따벌의 말씀을 떠나가지고 정의를 부르짖고 뭐 세상을 구하기 돌아다니는 것, 이것은 가짜들입니다. 이거를 청산해야만, 그래야만 진짜 믿음으로 돌아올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마귀로부터 온 것이라. 그러니까 세상을 사랑하면 마귀를 사랑하기 때문에 아버지가 사랑할 수가 없다니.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않고 마귀가 내어줘 버린다니.
그 세상 자랑이 뭐냐? 그게 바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죠. 자, 사도 요한이 오늘 본문 말씀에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교회 밖에 이방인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아니고 교회 잘 나오는, 교회 신앙생활 잘하는 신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지금 교회 안에서 예수 열심히 믿고 있는 사람들이 이생의 정욕, 이생의 자랑, 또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에 빠져서 지금 살고 있다는 거예요. 자, 육신의 정욕이 뭐예요? 그건 바로 내 육신의 뇌세포가 원하는 것, 내 생각, 내 감정이 원하는 육신의 그 생각과 감정의 그 욕심들, 그게 육신의 정욕이에요. 안목의 정욕은 내가 바라는 것, 내 눈으로 원하는 것, 소망하는 것, 그게 안목의 정욕입니다. 이생의 자랑, 이생의 자랑이 이 세상의 자랑이 아니에요. 내가 사는 동안 행하고 있는 모든 것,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걸 자랑하는 것이 바로 이생의 자랑이에요. 성도는 내세를 바라보고 살아가야죠. 천국을 바라보고 새 예루살렘성을 바라보고 살아가야 되는데, 그 내세를 자랑하지 않고 이세의 것을 가지고 자랑을 하느라 정신을 못 차리고 있죠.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위해 열심을 가지고 교회 안에서나 교회 밖에서 수고한 것들을 자랑하는 것, 그게 바로 이생의 자랑입니다. 지금 교회 안에 이생의 자랑을 얼마나 많이 하고 있습니까? 간증이라는 그런 통로를 이용해가지고 예수님 영광 나타낸다고 하면서 자기가 이 생에서 한 일을 자랑하죠. 주님이 도와주셔서 했다고 하면서 얼마나 자랑을 하고 다닙니까? 그게 말씀 로고스 따바로 없어요. 아, 주님이 도와주셔서 내가 막 이런 일도 하고 막 이런 기적도 체험하고 뭐 병도 고치고 막 뭐 뻘떡뻘떡 일어나고 그리고 자랑하고 또 다니고. 이게 이생의 자랑입니다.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이 바로 이생입니다. 이 내가 신앙생활하고 있는 이 세상이 바로 이생이고, 그 삶 속에서 뭐 은사나 분복을 가지고 자랑을 하는 것 다 이생의 자랑입니다. 그리고 내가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정의를 부르짖고 내가 얼마나 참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뭐 광화문 네거리를 나가고 오산리 뭐 연합 집회에 나가고 <clears throat> 뭐 속초로 제주도로 쫓아다니고, 그래서 뭐 이생의 자랑입니다. 그리고 내가 어떻게 기도를 많이 했고, 내가 어떻게 십일조를 많이 했고, 내가 어떻게 성령의 감동을 받아가지고 불쌍한 이웃들을 많이 도와줬는가, 전부 그 이생의 자랑입니다.
이 모든 이생의 자랑에 빠지면은 하나님의 사랑이 그 속에 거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주의 깊게 읽어야 하고 또 말씀을 주의 깊게 들어야 하는 겁니다. 건성으로 남이 가르쳐 주는 대로 성경을 보아서는 안 되고, 뭐 남이 하는 대로 인터넷 보고 그 말씀 듣고 아 저거 진짜 은혜네 이러지 말고, 참 로고스 말씀이 뭐라고 말씀하는가, 따벌의 명령이 뭐라고 말씀하는가, 여기에 주안점을 둬야 하는 겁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 나를 통해 나타내고 있는 은사도, 내가 행하고 있는 선한 그 모든 행위도 이 생의 자랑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겁니다. 이런 모든 것들은 세상으로부터 왔고 이게 마귀로부터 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 다 속아 넘어가죠. 안목의 정욕도 마찬가지예요. 이 세상에 속한 그런 정욕이죠. 내가 예수 믿으면서 남보다 더 선하게 살고 의롭게 살고자 하는 것, 또 하나님께 열심을 내고자 하는 것, 그 모두가 안목의 정욕입니다. 내가 남보다 더 정의를 부리짖고 불의를 견디지 못하고 바른 소리 잘하는 것, 똑똑한 척하는 것, 그 전부 이생의 자랑입니다. 그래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 빠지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기 때문에 아버지의 사랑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사단에게 버려두는 거예요. 우리 이 세상 부모들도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니까 품고 가죠. 뭐 잘못했든지 뭐 어떻게 하든지 그냥 끝까지 품고 가는 겁니다. 심지어는 자신이 죄를 지어서 깜방에 들어갈 처지가 되면 부모가 대신 가겠다고 그러고 내 자식 좀 제발 살려달라고 그러고 그 검사 앞에 가지고 호소를 하잖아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사랑하지 않는 자녀들은 그냥 버려버립니다. 네. 하나님은 사랑이 있어야만 끝까지 하나님의 책임을 지는 겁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지 않으면 사단이가 구하는 대로 내버려둬요. 사단이가 달라는 대로 버려버리고 지옥계 사왕에 끌려가도록 내버려두는 겁니다. 관심 갖지 않아요. 그래서 이 세상에 속해 사는, 왜? 네가 마귀를 하나님으로 네가 삼고 마귀가 통치하는 따라갔으니까 따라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결론이 뭐냐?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하나님 뜻을 행하는 자만이 아버지와 영원히 함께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진짜 믿음이 뭐냐?
내 생각, 내 감정, 내 뜻을 행하는 건 가짜 믿음이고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것만이 진짜 믿음이라는 겁니다. 이 세상도 다 지나가고 이 정욕도 지나가고 자랑도 다 지나가지만 아버지의 뜻은 영원히 남는다는 겁니다. 오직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자만이 영원히 남습니다. 자, 아버지의 뜻이 뭐냐? 수차 반복해서 귀에 딱지 않도록 들은 말씀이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18절 말씀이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 뜻대로 사는 자만이 영원히 남게 됩니다. 예수님도 산상수훈 결론에서 마태복음 7장 21절에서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교회 나와서 주여 주여 한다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 항상 기뻐하는 자, 쉬지 말고 하나님과 이 대화를 나누는 자, 범사에 감사하는 자. 근데 우리는 어째요? 항상 기뻐하지 않죠. 좋은 일 있을 때는 기뻐하는데 또 나쁜 일 있고 내 마음에 안 드는 일이 일어날 때, 기분 나쁘고 속상한 일이 일어날 때 기뻐합니까? 불평 원망하고 승질머리하고 분노하고 뱃눈을 굴리고 돌아다니죠. 이거 얼마나 많아요, 그런 사람들. 쉬지 말고 기도하라. 형식적으로 기도 뭐 해요? 뭐 다니엘 기도한다고 그러면 뭐 별짓 다 하는데 하나님과 교통하는 방법은 몰라요. 또 범사에 감사라고 그러는데 좋은 일만 감사하죠. 나쁜 일 당해도 감사해요. 이 하박국처럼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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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도 감사하는 그런 감사를 안 해요. 그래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이런 아버지 뜻을 행하는 자만이 결국 주님 오시는 날 기쁨으로 주님을 만날 수 있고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서 영원한 영생의 복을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런 모두가 내 뜻을 꺾고, 우리 믿음 생활은 내 뜻을 꺾는 겁니다. 사도 바울처럼 매일매일 십자가에 못을 박아 나를 꺾고 나를 십자가에 못 박고 아버지 뜻을 따라가는 겁니다. 따바라의 말씀과 로고스 말씀, 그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에요. 선악과의 말씀이 아니고. 그래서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려면 선악과를 버려야 돼요. 옳고 그른 거 따지지 말고 비판 정죄 없애버리고 불평 원망 없애버리고. 그래서 항상 기뻐 범사에 감사하는 어떤 상황 어떤 환경 속에서도 기쁨 빼앗기지 말고 감사 빼앗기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야만 영원히 남을 수가 있어요. 영생을 얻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모두 이런 축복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주님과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